따란! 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저녁부터 오늘 굉장히 놀라지 않으셨나요? 기온이 이게 맞아? 갑자기 10도 차이 날 정도로, 더 차이가 날 정도로 뚝 하고 떨어져 버린 이 기온, 굉장히 지금 난처하시고 당황스러우실 겁니다. 제가 지금 이 기온 상황 이전에 이미 많은 분들께 요청을 받은 게 있습니다. 지금 늦봄이나 여름에 입문하신 분들께서 따뜻할 때 러닝은 해봤지만 이렇게 날씨가 좀 선선해지거나 추워졌을 때는 아직 러닝을 해본 바가 없기 때문에 의상을, 의류를 뭘 사용해야 되고 그래야 될지 잘 모르겠다, 추천 좀 해달라 라고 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것들 중심으로, 그리고 저도 새로 산 것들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하나하나 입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란! 자, 우선 이 착장부터 입고 나왔으니까 소개시켜드리면요. 제가 가장 많이 입게 되는 겨울철 혹은 늦가을 복장입니다. 왜 늦가을이라고 말했냐면은 저는 15도에서 20도 정도, 지금 날씨에는 반팔이나 민소매를 이 날씨에도 입습니다. 제가 몸에 열이 굉장히 많은 편이기 때문에 이 날씨에도 사실 오히려 이걸 입으면 저는 러닝하기가 오히려 더 힘들더라고요. 너무 걸리적거리고 덥고 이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한 10도 전후부터 이렇게 좀 간절기 의상, 겨울 의상을 입고 있는데요. 얘는 마이프로틴사의 의류입니다. 놀랐죠? 마이프로틴에 옷이 있는 줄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생각보다 품질이 괜찮은 이런 의류들이 있습니다. 재질은 굉장히 좀 스판 소재에 통기도 괜찮고요. 제 기준에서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핏감이 저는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어서 아무렇게나 입을 때 사용하는 의류들인데요. 이 제품이 제가 산지 한 2, 3년 됐기 때문에 같은 제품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할인할 때 사서 저렴하게 사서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 디폴트 복장입니다. 자, 다음 착장은 이제부터는 데카트론이 좀 많이 나올 겁니다. 제가 뭐 데카트론한테 지원받은 거 아니고요. 정말 저는 데카트론을 자주 사용하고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선택을 많이 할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가성비가 좋고 품질적으로도 부족하지 않아서. 그런데요, 상하의 둘 다 지금 데카트론 제품입니다. 상의는 데카트론 이제 반집업 긴팔 티셔츠인데 이렇게 암홀도 있고, 아쉬운 점은 워치홀은 없습니다. 그래서 워치를 보려고 한다면 왼팔은 따로 이렇게 조정을 해야 돼서 이 부분의 단점은 있는데요. 이게 개선이 될지 모르겠는데 아우터에서는 암홀이 있는 지금 이런 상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 생각하셔도 되고, 이게 얇은 기모 재질이라 얘는 한 5도에서 10도 사이에서 주로 입게 됩니다. 저는 하의는 그냥 좀 살짝 우분이지만 스판 소재인 느낌의 그런 재질이고요. 아까 그 친구는 마이프로틴 제품은 스판 느낌만 강했는데 얘는 살짝 우분 느낌이 들다 보니까 좀 더 가볍고 좀 더 편한 느낌이 드는데요. 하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널널한 느낌의 편한 핏을 원할 때는 얘를 선택하기도 하고요. 짜란, 이렇게 퍼포먼스 느낌을 원할 때는 타이즈를 입기도 합니다. 살짝 좀 민망하지만 이 타이즈의 장점은 이 허벅지나 종아리 이런 것들을 포근하게 압박을 해주다 보니까 뭐랄까 달리는 것에 대해서의 근육에 대한 서포트를 해주는 느낌이 실제로 좀 있어요. 제가 이런 타이즈가 아니더라도 knee socks나 아니면은 여기 카프 슬리브 같은 거를 또 주로 이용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실제적으로 그 압박에 대한 효과를 좀 체감하는 바가 있어서 선택을 하고는 있는데요. 이런 타이즈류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요즘 뭐 헬스나 이런 거 하시던 분들도 그렇고 생각보다 좀 있고 사용해 보시면 어색할 순 있어요. 달릴 때 뭐 좀 <laughs> 어색하지 않을까 싶으실 텐데 오히려 저렇게 막 펄럭이는 의류와는 다른 느낌의 편함을 또 얻으실 수가 있어요. 지금 얘는 킵런이라는 데카트론의 러닝 라인이다 보니까 딱 이런 방금 보여드린 주머니나 아니면은 여기 종아리에 지퍼, 아까 그 팬츠에도 지퍼 있고요. 좀 그리고 여기 매너존 <laughs> 지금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겠지만 여기 딱 가운데 중요 부위를 또 이렇게 부담 안 되게 커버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서 괜찮은 타이즈입니다. 자, 이제 날이 뭐 영하로 이제 떨어지는 순간이 되면은 막 제가 패딩을 입고 뛰라, 이건 절대로 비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게 이런 패딩 조끼죠. 패딩 조끼로 몸의 중심부에 딱 열을 보존하는 정도, 경량을 추천드립니다. 패딩 조끼가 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두꺼우면서 진짜 보온 빵빵한 패딩 조끼가 있고 이런 경량 형식의 패딩 조끼가 있다 보니까 러닝할 때는 진짜 뛰면 더워집니다. 영하 15도에도 더워져요. 저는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고려하셔서 이런 경량 패딩 조끼 혹은 이런 경량 바람막이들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얘네들은 사실 한 영하 10도 전, 한 영하 5도 전후로 있을 때 저는 좀 이렇게 입는 편인데요. 이거 좀 출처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 데카트론 로고가 들어간 건 특수 제작품이라서 얘는 없고요. 대신 이 로고 안 들어간 이 제품 자체는 지금 데카트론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경량 바람막이나 아니면은 좀 슬림한 느낌의 이런 또 핏한 느낌의 바람막이들이 또 있어요. 이것도 제가 러닝 속보할 때 자주 입고 보여드리죠. 얘는 아식스 제품인데 저는 정말 손이 많이 가서 이거 지금 보여드린 이 데카트론 <laughs> 얘는 올해 봄에 받은 거라 제대로 입고 뛰어본 적이 많이 없어서 작년 겨울은 얘를 제일 많이 진짜 입고 뛰었었습니다. 여기에서 더 추워지면은 그거는 겨울 가서 말씀드릴게요. <laughs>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저는 귀와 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한 영하 전후로 떨어지거나 5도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은 귀랑 손 때문에 러닝을 못하게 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왜 갑자기 헤드폰을 보여드리냐? 귀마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귀마개를 이용하면은 음악 듣는 게 좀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over-ear, 귀를 아예 덮는 형식이거든요. 이렇게 귀가 아예 덮이죠. 그래서 저는 이 over-ear 헤드폰을 주로 이용하고요. 얘는 경량의, 이 모델은 오디오 테크니카 브랜드의 제품인데 경량에, 그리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진짜 귀가 하나도 안 추워져서 저는 얘 주로 사용하는데, 근데 뭐 이런 거 쓰라고 하는 게 아니라요. 말씀드린 대로 귀돌이든 어쨌건 귀에 대한 방안을 꼭 그 기온 되면 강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데카트론에서의 정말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겨울 되면 아마 못 구하실 수도 있거든요. 손모아 장갑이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손이 모아져 있네? 근데 왜 여기는 없어요? 한다면은 이 커버거든요. 커버가 여기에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짜란. 너무 추울 때는 이 커버를 이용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방풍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다 싶으시면 이 상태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당연히 터치도 되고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데 작년에 잃어버려서 또 하나 샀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날이 추워졌을 때 제가 입는 건 무엇인가를 보여드렸습니다. 무조건 이걸 좋다, 이걸 써라, 이게 아니라 제가 경험한 바에 대해서는 전 항상 말씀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제가 제품들에 대한 소개는 본문이나 이런 거에 따로 작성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맨 처음 말씀드린 마이프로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마 못 찾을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고요. 근데 다만 지금 이게 하나의 패션이잖아요. 근데 패션이라는 거는 자신의 기호가 굉장히 크게 또 작용하는 요소이다 보니까 뭐 내가 원하는 제품, 뭐 어느 기온에서 어느 정도로 입는구나 정도만 참고로 하셔서 원하는 브랜드, 원하는 뭐 좀 디자인 이런 것들을 찾아가시는 재미 또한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았겠고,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